1960년대 말 40대 후반의 여인 안채란 여사는 의정부 외곽의 황량한 땅을 걷고 계셨습니다. 당시 공고계라 불리던 그곳은 의정부 시내에서도 한참 벗어난 변두리 현재의 용현동이었습니다. 한의학자이신 아버지 안영석 선생의 무남동녀로 태어나 부유한 집에서 자라셨던 여사님은 그 땅에 당신의 평생 소원을 담아 학교를 세우고자 하셨습니다. 마침내 1970년 그 공고계의 복지중학이 문을 열었으니 이것이 바로 영석학원의 찬란한 시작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안채란 여사님은 아버지로부터 늘 이 말씀을 듣고 자라셨다고 합니다. 나라를 빼앗긴 것도 우리가 가난하게 사는 것도 모두 배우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 나라를 반석 위에 굳건히 세우기 위해서는 오직 교육만이 살 길이다. 하지만 여사님께서 13살이 되던 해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시면서 부유했던 집안 형편은 급격히 기울었고 여사님은 홀로 고난을 감수하며 학업을 이어가야 했습니다. 저는 10살이 넘었을 때부터 남의 집 가정부로 일하며 학교에 다녔고 대학에 다닐 때는 가정교사를 하며 학비를 벌었습니다. 그렇게 고생을 해봤기에 더욱 아버지의 뜻, 즉 교육으로 나라를 세우는 길을 펼치고 싶었습니다. 억척스러운 여인 안채란. 그녀는 해방 전 경성 화신백화점 점원으로 일하며 일찌감치 세상 물정에 눈을 뜨셨습니다. 그리고 6.25 전쟁 중에도 학업을 놓지 않고 동국대학교 국문과를 다니셨으니 그 시대 여성으로서는 정말 드물게 고등교육을 받은 분이셨습니다. 여사님은 서울 명동 등지에서 사업을 벌이며 그야말로 억척스럽게 돈을 모으셨습니다. 오직 한 가지 목표, 나처럼 가난한 환경에서 공부하는 아이들이 더 이상 배움을 포기하지 않도록 학교를 세우겠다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였습니다. 1960년대에는 초등학교 졸업자는 늘었지만 정작 상급 학교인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정부가 국공립학교만으로는 이 수요를 감당할 수 없게 되자 사립학교 설립을 장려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그 시절에는 학생들의 머릿수를 곧 돈으로 여기는 학교 몰입이라는 말이 공공연하게 나돌 정도로 사학 비리가 심각한 사회 문제였습니다. 안채란 여사님은 당시 당신의 전 재산 1억여 원을 오직 학교 설립에 쏟아부으셨습니다. 내가 춥고 배고픈 환경에서 공부하던 것을 우리 아이들에게는 더는 대물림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런 굳은 신념으로 여사님은 학교 운영의 파격적인 원칙들을 관철시키셨습니다. 학생들에게 최상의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자 보일러 난방과 스쿨버스 운행을 도입하셨고 학생들이 마음껏 뛸 수 있도록 국제규격의 축구, 배구, 농구 코트까지 마련하셨습니다. 심지어 육성회비 30% 면제와 빈곤 학생 장학금 지급을 통해 어려운 형편의 학생들을 직접 보듬으셨습니다. 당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안채란 교장 선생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배고픈 학생들을 사역시키고 학생들이 추위에 떨고 있는데 난방용 솔방울을 주워오게 하며 형편없는 시설로 머릿수만 채우는 학교였으니 몰입이라는 말을 들을 수밖에 없지요.
여사님께서 학교를 설립하실 당시 의정부에는 벽돌 공장조차 없었습니다. 늘 손톱이 닳아 없어질 정도로 직접 일하셨던 여사님은 인부들과 함께 손수 벽돌을 찍어가며 교사를 늘려나가셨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오직 공부만 하면 된다는 확고한 의지에서 나온 행동이었습니다. 현재의 영석고등학교 정문에 들어서면 1971년 설립자 안채란 여사님께서 직접 세우신 교훈비가 방문객을 맞이합니다. 올바른 사람, 지혜로운 사람, 노력하는 사람, 그리고 그 아래 작게 적힌 자기 정신에 살자라는 글귀가 마음을 울립니다. 교훈비 뒤편 20m 지점에는 학교 연혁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 첫 문장이 참으로 비범합니다. 나 여기 왔다 가노라. 학교의 설립과 발전 과정, 그리고 여사님께서 사회에 무상으로 기증하신 내용들이 적힌 연혁비의 마지막 문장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나의 생애를 놓고 가노라. 이 문장 그대로 2009년 안채란 여사님은 영석학원과 영석빌딩 등 총 1,000억 원에 이르는 재산을 학교법인 동국대학교에 조건 없이 무상 기증하셨습니다. 불자로서 무소유의 정신을 실천하신 것입니다. 사학비리라는 말이 끊이지 않는 현대사회에 이보다 더 귀감이 되는 이야기가 있을까요? 안채란 여사님께서 세우신 복지중학교는 영석중학교로 운영되다가 도시 환경의 변화로 1988년 폐교되었습니다. 하지만 1974년에 개교한 영석고등학교가 그 설립 이념을 이어받아 성품 우선의 명문으로 굳건히 명맥을 잇고 있습니다. 오직 교육을 통해 나라를 바로 세우고자 했던 한 여인의 강인한 의지와 헌신, 안채란 여사님의 고귀한 삶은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해주고 있습니다.